안녕하세요. 그분이 알고싶다. 그분알 채널입니다. 오늘은 비밀에 쌓여있는 아슬란 교관에 대해서 아주 조금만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셔도 아슬란의 신상에 대해서는 전혀 알 수 없으니 기대가 크신 분들은 지금 나가셔도 됩니다. 시작합니다. 김계란님의 리뷰로 초반에 공개된 교관은 총 4명이다. 하지만 리뷰에 포함되지 않은 교관이 4명 더 있다고 밝혔다.
사실 그리고 굉장히 많은 교관님들이 참여를 합니다. 한 4분 정도의 교관님이 더 함께를 해주게 되셨는데.
이중 영상에서 인터뷰로 확인된 교관은 현재까지 2명이다. 한 명은 덱스 교관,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이 베일에 쌓인 아슬란 교관이다. 초반 얼굴을 공개한 덱스 교관과 달리 아슬란 교관은 정보가 거의 없다. 김계란님에 따르면 신상을 밝히지 못하는 이유로는 최근까지 부대 생활을 했거나 해외 민감한 임무를 수행했기 때문이라고 한다.
이제 다른 교관님들 중에서는 최근까지 군 생활을 하면서 좀 부대에서도 해외 티어 1 부대들과 좀 매우 보안을 조금 엄청 보안을 중요시하는 민감한 임무를 조금 수행했던 교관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보안상 저희가 조금 설명을 드리기는 좀 어렵다는 점, 이 부분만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따라서 본 영상은 아슬란에 대해 깊게 파지 않는다. 1. 무사트 소속 전술교관. 기본적인 정보로는 아슬란 교관은 무사트 소속의 전술교관이며 유튜브 무사트 채널 영상에 간혹 모습을 드러낸다.
여러분들 동기가 만들어준단 말이죠. 그죠?
동료들의 체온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동기가 만들어.
동료들의 체온을.
목소리로 비교해보면 아슬란 교관이 맞다. 2. UDT 출신. 무사트 소속 교관들은 모두 UDT 출신이기 때문에 아슬란 교관 역시 UDT 출신이 확실해 보인다. 3. 시즌1 출연. 항상 얼굴을 가렸기 때문에 모를 수도 있지만 가짜사나이 시즌1에 출연한 적이 있다.
교육 끝나면 바로 시원한 냉면하고 팥빙수하고 아주 맛있는 거 다 준비되어 있어.
일명 팥빙수저로 불렸다. 에피3과 6에서 자세히 볼 수 있으며 시즌2 목소리와 체형을 보면 동일 인물이 맞다는 걸 알 수 있다. 4. 다른 영상에 출연한 아슬란. 기본적인 무사트 훈련에 대한 체험 영상에 아슬란 교관이 출연한 적이 있다. 본 영상에서도 얼굴이 나오지 않지만 목소리로 봤을 때 90% 일치한다고 볼 수 있다.
힘으로 못 당겨. 내 체중을 눌러버리는 거야.
이렇게요?
그렇죠. 오케이. 잡혔는데 힘으로 안 됐잖아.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힘으로 하는 방법. 잡혔죠? 양심 치고 보세요.
혹시 헛소리 한다고 생각하실까봐 시즌1 무사트 훈련 영상 시즌2에 있는 시계 사진을 보여드립니다. 모두 아슬란 교관이 맞습니다. 5. 박완규. 박완규 아니냐고 자꾸 물어보는데 내 생각에도 박완규가 확실한 것 같다. 농담이다. 아슬란 교관은 현재 가짜사나이에서도 완벽하게 정체를 숨기고 있습니다. 밝혀지길 원할 때까지는 조용히 지켜보는 게 어떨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